근데 늘 풍문으로 들었어요. 주류 박람회는 즐거운 곳이다. 거기는 분노, 불만, 불안 이런 게 없는 곳이다 라는 이야기를 항상 들어왔기 때문에 즐거운 자리에 빠지는 거 좀 안타깝잖아요, 그죠? 근데 여러분 이게 컨벤션 같은 거 가면 이렇게 줄이 쭉 양쪽으로 쭉 있잖아. 근데 내가 생각하는 그런 컨벤션이랑 뭐 크게 다르진 않네, 이 생각이었거든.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, 이제 그 컨벤션장은 이게 가능해요. 시음을 이제 할 수 있는데 시음을 조금 조금씩 줘요. 거기까지는 오케이. 근데 이게 한 걸음마다 시음할 수 있는 곳이 있다 보니까 궁금하잖아. 그분들이 열심히 만든, 열심히 빚은 술 궁금하잖아. 뒤져라 까는 거야. 거기서 그냥 걸음걸음 걸을 때마다 하나씩 마시는 거야. 그러니까 가랑비인 줄 알았지만 사실 장마였던 거예요. 시음을 한 세 번째 할 때까지는 와, 이렇게 술을 만들고 정말 피와 땀과 노력이 담겨있는 술이구나, 잘 마셨습니다, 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한 네 걸음째 되니까 어우 예, 다음 가볼까? 이렇게 다음엔 이제 하하하 오, 야, 오, 이렇게 되는 거야.